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아, 오늘도 저녁에 이렇게 <laughs> 옥상에 아이들 눈 맞춤하러 왔답니다. <laughs> 아, 어제 저녁에는 정말 많이 시원했죠? 선선할 정도로 시원해졌었어요. 근데 낮에는 여전히 폭염으로 아우, 너무 더웠어요. 오늘이 또 요즘 들어 제일 더운 날씨였는 것 같아요. 내일은 또 조금 기온이 내려가는 것 같긴 하던데, 아, 이제 뭐 가을은 왔죠. 어떤 해 저떤 해 해도 가을은 왔어요. 아, 이렇게 아, 잠깐 주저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<laughs> 주저리 하기가 말하기가 쉽지가 않네요. 말하는 게 힘이 드네요. 아, 아, 요런 아이들도 은근, 은은하게 색감이 들어오긴 했네요. 아, 이름이 뭐냐, 미셀로사. 미셀로사 색감 들어오면 예쁜 아이죠. 아, 이렇게 음, 국민이들이 이런 군생 아이들보다 제가 작년 올 경험을 해본 바로는 이렇게 목대 아이들, 목대 군생 아이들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병충해에. <laughs> 병충해에 좀 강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뭐 이런 아이들도 아파서 뭐 가기로 말하면 훅 갈 수 있겠지만, 그래도 작년에도 잘 버텨줬고 올해도 또 잘 버텨줬고, 어, 같이 전염이 돼서 아팠던 아이들도 이렇게 회복을 잘 하고 있고, 이런 아이들은 아예 전염도 안 됐었어요. 그래서 제 생각으로, 제 경험으로 <laughs> 또 장소에 따라, 환경에 따라, 조건에 따라 또 다 틀리겠지만, 제 환경에서는 제 경험상 아, 이런 아이들이 병충해에 강하고 그나마 잘 살아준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답니다. 작년에, 작년 여름, 올 여름 탄저 경험을 해본, 어, 해본 바로 이 아이들이 조금 건강해, 건강하게 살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주저리를 해본답니다. 아, 아이들, 아이고 귀엽죠. 이 아이는 꽃 좀 피면 보려고 했더니 벌써 폈다 졌나 봐요. 어저께도 폈고 오늘도 폈는지, 아무튼 하루 이틀은 아마 이, 한 이, 이일은, 이, 삼일은 피는 것 같던데 이 아이는 또 달아, 달랐나요? 제가 아무튼 보지도 못한 사이에 이렇게 폈다 졌네요. 다시 피어날 그런 컨디션은 아니네요. 완전히 그냥 진 것 같으네요. 노란 꽃이 폈던 것 같아요.
꽃이 별로 튼실하게 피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. 요 아이들이나 기대해 봐야겠어요. <laughs> 요 아이는 노란 꽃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거 다 꽃 폈다 진 자리잖아요. 요렇게 계속. 요 아이는 분홍꽃이 피는 것 같던데 꽃 피는 것 좀 잘 보고 싶은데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좀 이른 시간에, 이른 시간에 피더라고요. 아, 요런 아이들 귀엽죠? 요런 아이들 두 개 오천 원, 한 개 삼천 원 그렇게 드렸던 아이들인데 일부 요렇게 분갈이 해주고 나머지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못 해주고 있네요. <laughs> 이 아이는 제가 이렇게 좋은 분에다 <laughs> 이렇게 해줬답니다. 조금 멋지게 한번 살아보라고 좋은 분에다 이렇게 해줬네요. 아, 헤라. 헤라는 색감이 조금 빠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, 헤라가 이렇게, 아무튼 헤라도 건강해요. 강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주네요. 골든새도 골드새도. 이 아이도 정말 약할 줄 알았던 아이인데 이렇게 몇 년째 삼 년을 같이 살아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고요. 홍포도 <laughs> 홍포도 사연도 많고 정말 스토리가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살아나서 살았었는데 이런 모습이네요. 그래도 아주 안 가고 이렇게 살아남아줘서 기특하죠. 다시 새 입장 나와서 예뻐지길 기대해 본답니다. 이 로사로아, 로사로아가 왜 귀하다고 해요? 요즘 로사로아가 많지 않은가요? 요즘 귀하다고 잘 키우라고 하시대. <laughs> 제 마음대로 뭐 잘 키우고 싶다고 해서 잘 살아주는 거 아니겠지만 그렇게 말을 해주시네요. 로사로아가 지금 많지 않은가 봐요. 올팩, 올팩도 참 예쁜데 이렇게 잘 살아줬어요. 음, 벤바디스. 아, 이 레드, 어, 뭐 레드 뭐라고 돼 있는데 아무튼 요 꿀목대 정말 힘겹게 입장 이렇게 나와서 살아주고 있는 요 아이 자리 잡기 정말 입장 이렇게 나와주기 힘들었죠. 음, 벨라님이 선물해 주신 요 아이 <laughs> 지금은 이제 완전히 컨디션을 잘 찾아서 건강하게 잘 살아주고 있어요. 음, 이렇게 아이들 이런 아이는 장미 널스님한테 자구 얻어서 식재해줬던 아이 이렇게 살아주고 있답니다. 요 메비나 금, 메비나 금이 제가 요 아이가 한 아이가 있는데 어디 있나, 아무튼 요 아이는 화상을 잘 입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아래 선반에다 넣어놓고 잊어먹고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어떤 분이 메비나 금을 예쁘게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아이는 어디 있나 한참 찾았어요. <laughs> 아래 선반에 방치 수준으로 살고 있어서 이렇게 건강하게 살았어요. 아마 잘 보겠다고 눈에 띄는 데다 놨으면 이 아이도 갔을 거예요. <laughs> 방치 수준으로 키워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답니다. 아유, 왕초보 때 드렸던, 어, 아이시 그림이, 아, 아, 아이씨. 왜 이렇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날까요? 그냥 아이씨예요. 아, 지금 전혀 생각이 안 나요. 까맣게. 하여튼 이 아이들 왕초보 시절에 들여서 외두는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예뻐서 군생을 키워, 키워보고 싶어서 군생을 두 번이나 드렸었는데 두 번 다 갔답니다. 보내고 군생 다시 안 드리고 있어요. <laughs> 레드빈, 레드빈도 이렇게 잘 살아남아 줬어요. 이런 아이들도 정말 힘겹게 지금 남았어요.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음, 아레나스, 아레나스 <laughs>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살고 있네요. 아이고, 이렇게 대충 이렇게 정리를 해, 해준 아이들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. 카시오 적금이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줘야 되는데 아직 그렇게 예쁜 모습으로 물들어주진 않고 이러고 있네요. 음, 와이. 아, 라일락. <laughs> 라일락도 이렇게 까다로울 줄 알았는데 건강하게 잘 살아주고 있어요. 요 양진. <laughs> 양진은 분갈이를 해줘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. 아, 요 오팔리나 금을 다른 분들은 예쁘다고 물도 들었다고 예쁘다고 그러시던데 우리는 왜 이렇게 새엽이 돼, 돼갖고 이렇게 새엽도 새엽이고 왜 이렇게 길쭉길쭉 이렇게 기를까요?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? 지금 여기서 삼 년째 이렇게 살고 있거든요. 분갈이 안 해주고. 그 영양분도 없을 텐데 영양분이 없어서 이럴까? <laughs> 아무튼 또 오팔리나 금은 이런 모습이랍니다. 잎장도 완전 새엽이 돼서 너무 안 이뻐요.
음, 카시오 요 아이도 이런 모습이랍니다. 현재 레드탄이 그렇게 물도 안 빼주고 여름에도 그렇게 예뻤던 아이인데 저 알비료 조금 얼굴 좀 키워보라고 알비료를 조금 줬더니 완전 초록이 됐었어요. 초록이 돼 있었더니 그래도 이렇게 살짝 잎장 뒷면으로 물이 들어오기는 하네요. <laughs> 아, 요 아이들 참, 요 아이는 분갈이 해주면서 자구 떨어지는 아이들 그냥 뒀다가 아, 버리기는 아깝고 그래서 이렇게 그냥 꽂아줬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아래 선반에서 잘 살고 있었네요. 건강하게. 아, 마디바, 엘샤, 엘샤도 이렇게 살아남아 있기는 해요. <laughs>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영양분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덕양갈매기, <laughs> 덕양갈매기 이런 모습이랍니다. 물이 언제 들어줄까요? 아무튼 이렇게 국민이들 요 정도로 자리하고 있답니다. 아, 우리 수연이, 수연이도 이런 모습이고요. 아, 이렇게 정리를 이만큼 해줬다고 다시 이렇게 한번 담아봤답니다. 아, 이제 아침 저녁 시원해서 살 것 같아요. <laughs> 시원한 만큼 아이들도 이제 예뻐지겠지요. 하루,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는 아이들 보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셔서 예쁜 아이들과 즐겁고 행복한 일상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